최초의 부부에 대한 기록이 오늘 본문인데 창세기 2장인데, 근데 마지막 절 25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 두 사람이 나뭇잎을 가리지 않아도 벌거벗었는데 부끄러워하지 않았대요. 우리 생각에는 참 이게 민망한 일인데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대. 자, 오늘 본문에 최초의 사람 아담이 하와를 만나서 처음 프로포즈도 하고 결혼도 하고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자, 주례자가 누구이냐? 하나님이시죠. 2장 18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그러니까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여기신 분이 누구냐? 짝을 지어줘야겠다고 여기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신 거죠. 그리고 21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홀로 쓸쓸한 그 아담에게 배피를 만들어 허락하신 것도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례로 이렇게 탄생된 이 가정, 최초의 가정, 예, 여러분 이 가정을 향한 성경의 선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그렇게 선언만 하고 끝난 게 아니라 부부가 뭐냐? 부부란 이런 것이다 라고 아주 단적으로 얘기해 줍니다. 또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예, 부부란 게 뭐냐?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여러분 벌거벗음이 뭐 그렇게 중요한지 몰라도 오늘 보면 창세기 2장에 나오고 이제 넘어가서 3장에 보면 선악과를 따먹고 난 이후에 계속 언급되어지는 주제가 벌거벗음이에요. 물론 이 벗음은 신학적으로 굉장한 중요한 이 주제고 상징성 있는 주제입니다만은 원래 사역 주제가 처음 공동체, 다시 말하면 가정이기 때문에 가정의 필수 구성 요소인 이 부부 사이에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주제이죠. 처음 공동체, 가정, 그 속에 부부로 짝지어진 우리들이 어떻게 하면 벌거벗었으나 부끄럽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깨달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반드시 명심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따라하십시다. 돕는 배필이다.
돕는 배필이다.
돕는 배필이다.
돕는 배필이다.
여러분, 처음 공동체 안에 부부로 부름받았다는 것이 뭘 의미하는지 잘 보세요. 성경 그대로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어떤 배필이라고 말하죠? 어떤 배필? 돕는 배필. 돕는 배필을 하나님이 지어줘야겠다라고 계획을 세우셨어요. 그러면 계획으로 끝났나? 아니, 실제로 아담을 깊게 잠들게 하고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서 하와를 만드십니다. 근데 만드실 때도 어떻게, 왜 만들으셨다고 또 나옵니다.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라고 나오죠. 여러분, 오늘 뭐 거창하게 막 신학적으로 그렇게 설교하지 마십시다. 여러분, 부부관계라는 게 생활이잖아요. 삶이잖아요. 그냥 상식으로 얘기해 보십시다. 여러분 아셨나요? 우리를 부부로 짝지어 주신 것이 돕는 배필로 불러주셨다는 걸 여러분 아셨나요? 진짜 아셨나요? 여러분 정말로 아셨다면 이 질문에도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돕는 배필이라는 것이 상대, 그러니까 내 배우자에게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는 말입니까? 아니면 완벽하단 말입니까? 돕는 배필이란 말은 좀 더 리얼하게 말하면 내 배우자에게 막 속 터지는 게 있다, 없다? 있다. 그러니 돕는 배필이 필요하죠. 속 터지는 게 없는데 왜 돕는 배필이 필요하겠어요? 돕는 배필로 나를 그 자리에 세웠다? 그 부분을 채우라고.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우라고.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우라고 하필 누구를 불러주셨는가? 나를. 그 정말 속 터지는 부분, 그 부분을 채우라고 누구를 불러주셨는가? 나를. 그런데 내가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해. 그래서 내 남편이 옆집 아줌마로부터 그걸 체험받고 있어. <laughs> 내가 그 역할을 잘 못해서 내 아내가 TV 드라마를 보면서 보면서 체험받고 있어요. 그러면 곤란해요. 돕는 배필, 기대하는 배필이 아닙니다. 이용하는 배필이 아닙니다. 돕는 배필, 그 말은 부족한 부분이 있다, 속 터지는 부분이 있다, 이거 인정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것 때문에 옆에 붙여놓은 거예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을 그 옆에 꺼다 붙여놓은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마치 하와만 아담을 돕도록 그렇게 지음받은 것처럼 조금 오해가 돼요. 다시 말하면 여성만 남성을 좀 돕도록 서포트하도록 그렇게 지음받았다, 그런 오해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 말하는 돕는 배필이라고 말할 때 원어가 에제르예요. 에제르. 근데 이게 남성 명사예요. 굳이 여성들만 돕는 배필이 아닌 거죠. 더욱이 구약 성경의 이 에제르가 21번 사용되어지는데 사용되어지는 용례를 쭉 다 살펴보면 다 어떤 내용이냐면 연약한 인간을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손길로 에제르가 사용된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 여러분 익히 잘 알고 있는 대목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내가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이런 도움, 이게 에제르 돕는 배필인 거예요. 여호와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좀 뭐랄까 부수적인 존재로 돕는 배필, 그러니까 보조적인 의미, 도우미 같은 어시스트, 뭐 이런 의미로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도우심, 신적 도우심, 에제르의 의미가 돕는 배필인 거예요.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우리 인생에 가로막길이 있잖아요. 걸림돌이 있죠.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 장애물을 치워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막다른 골목에서 막 쩔쩔 매고 있을 때 길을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 우리가 연약해서 넘어져 있을 때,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 우리를 벌떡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 에제르. 이게 돕는 배필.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신적 도움으로 나를 돕도록 내 곁에 붙여주신 것이 누구냐? 내 아내, 내 남편이라는 거예요. 이걸 제대로 인정하셔야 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는 진짜 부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인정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그 도움이 어느 정도냐 하면 이 돕는 배필 에제르라고 말하는 이 단어에서 영어 단어 나와요. 어떤 단어가 나오냐? 에센셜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에센셜, 어떤 거죠? 필수적인, 극히 중요한, 본질적인, 그러니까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인. 예를 들면 우리 몸에도 필수 아미노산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건 외부에서 공급돼야 됩니다. 몸에서 만들어내질 못합니다. 이 필수 아미노산이 결핍되어지면 처음에는 막 피로를 느낍니다.
그 다음에는 면역력이 저하됩니다. 그 다음엔 병이 걸립니다. 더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어요. 필수 아미노산 있으면 좀 도움되고 없으면 좀 아쉽고 그런 정도가 아니라 이건 필수, 필수. 근데 중요한 것은 내 남편을 바라보면서 내 아내를 바라보면서 에센셜하다라고 내가 못 느끼는데 어떡해? 돕는 아미노산 같은 그런 에제르, 돕는 배필이라는 것이 인정이 안 되는데 어떻게 쳐다보면 그냥 열나고 이 화상아, 내 인생 최대의 실수다. 내가 내 평생의 짐이고 그냥 덤탱이다, 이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 근데 어떡하잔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잘 보면 아담도요 그렇게 생각할 뻔했습니다. 그렇게. 아니 지금 혼자가 편한데 하나님이 자기랑 비슷한 뭔가를 딱 데려다 놨잖아요. 아니 혼자가 편한데 뭘 성가시게 뭐 아내 뭐 귀찮아 할 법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와를 아담에게 세워주기 전에, 돕는 배필을 만들어주기 전에, 그 전에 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여러분 읽어볼까요? 19절 읽도록 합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여러분 잘 보고 대답하세요. 들짐승 공중의 새들 아담에게 누가 이끌어서 가도록 했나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렇게 유도했어요. 아담 앞에 줄을 쭉 세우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담으로 하여금 이름을 지어 붙이도록 그렇게 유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보고는 이렇게 직관적으로 얘기하죠. 너는 dog, 너는 피그, 와 너는 타이거. 이름을 붙였어요. 근데 아담이 유심히 관찰하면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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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을 붙여 나아가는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예외 없이 암수 한 쌍이야. 암수 한 쌍. 서로 쌍으로 사랑을 나누고 서로 덮고 행복하게 피조 세계를 누리며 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그러면 또 하나 뭘 발견한 게 있어. 뭘 발견했을까요? 나만 혼자구나. 나만 혼자구나. 여러분, 처음에 이름을 붙일 때는 쭉 줄 서 있으니까 내가 뭐 좀 된 줄 알았습니다. 내가 급이 높은 줄 알았습니다. 내가 훨씬 고등하고, 왜 이름을 붙여주는 입장이니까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쭉 진도가 나가면서 나만 불안정해.
나만 아직 멀었어. 왜? 짝이 없으니까. 누구와 상의할 수도 없고 누구와 사랑을 나눌 수도 없고 외로이 쓸쓸히 혼자란 사실을 아담이 발견하게 되어졌죠. 그리고 나서 나는 미완성이라는 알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이제 하와를 붙여주십니다. 배우자의 갈증이 느껴지도록 그렇게 하시죠. 이렇게 할 때 아담이 뭐라고 고백하는가 아주 절묘하게 표현되어 있어요. 뭐라고 고백하는가? 막 배우자에 대한 갈증이 느껴졌어요. 그 다음에 딱 나타나니까 뭐라고요? 시작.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아, 요 대목은 그 대목입니다. 요 순서가 잘 나와 있는데 만일 이게 없이 그냥 하와를 덥석 주었으면 배우자에 대한 결핍을 못 느꼈으니까 아담은 어떻게 했을까요? 자기가 다스려야 되고 거느려야 되는 많은 동물 중에 또 하나로 하와를 생각했겠죠. 안 그래도 이렇게 많은데 또 숙제를 주시나 불평했을 거예요. 그런데 배우자에 대한 결핍이 느껴지고 난 후에 아담을 딱 주시니까, 자, 다시 읽도록 합니다. 이걸 읽어서 해야 됩니다. 아담이 시작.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아멘. 이야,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니라. 여러분, 과거에 여러분의 아내들에게 다 했던 고백들입니다. 난 그런 적 없다. 시침뚝 떼지 마세요. 다 해놓고는. 여러분, 부부라는 게 뭐예요? 저도 이제 결혼 30주년이 다 되어가는데 그 정도 살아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사이. 그러려면 먼저 돕는 배필, 하나님의 애재료로 우리가 그렇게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또 하나 기억할 것이 있어 따라하십시다.
아멘.
연합하는 한 몸이다.
연합하는 한 몸이다.
아니, 돕는 정도가 아니에요. 돕는 정도가 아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뭐를 이룬다고요? 한 몸. 근데 여러분, 이게 쉬울까요? 오랜 세월 각각 살아왔는데 만난다고 이게 한 몸이 될까요? 연합을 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있어요. 헌신이에요. 부부간의 헌신, 희생이 필요해요.
배우자를 향한 희생이 필요해요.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남편들아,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남편들에게 아내를 사랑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어떻게 사랑하라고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자신을 주심, 십자가, 헌신이죠. 희생이죠. 부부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되기를 정말로 원하다면 희생할 수 있어야 돼요. 헌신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부부 사이에 연합을 이룹니다. 필요한 헌신도 합니다. 희생도 합니다. 그러면 뭐가 실현되어지느냐? 오늘 본문이 정확하게 얘기를 해요. 읽을까요? 다시 읽습니다. 시작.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따라하십시다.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오늘 본문에 다른 사람, 두 사람, 아담과 남자, 여자가 하나님의 주례로 결혼을 했습니다. 가정을 꾸렸습니다. 어떻게 살았을까요? 궁금하죠. 에덴 동산 지구촌에 단 한 명의 남자, 단 한 명의 여자 만났으니 한눈 팔지는 않을 것 같아. 그렇다고 해서 부부싸움을 안 했을까요? 했겠죠. 그러나 오늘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살았을까? 굉장히 짧지만 임팩트 있게 우리에게 한마디로 전해줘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윙크 사랑이라 들어보셨죠? 제가 지금 윙크를 하고 있습니다. 한쪽 눈만 한다고 죽을 지경입니다. 지금 윙크. 윙크 사랑, 윙크는 한쪽 눈은 감는 것은 감은 눈으로 당신의 단점은 덮고 뜬 눈으로, 한쪽 눈 뜬 눈으로 당신의 장점을 보겠다라는 것이 윙크 사랑이에요. 근데 우리가 윙크 사랑이 아니라 두 눈을 막 부릅뜨고 그것도 모자라서 현미경까지 가져다가 맨날 막 살피면 거기에 배겨날 사람이 누가 있어요? 우리가 다 돕는 배필이 필요한 사람으로 약점이 있고 흠이 있는데 현미경으로 검사의 시선으로 들여다보면 배겨낼 사람이 없죠. 여러분, 부부간의 호칭이 뭡니까? 여러분 어떻게 부부간에 불러요? 여보? 뭐 이렇게 부릅니까? 당신? 그렇게 부릅니까? 근데 그 의미를 아십니까? 여보는 원래 순수 우리나라 말, 한글이죠. 여기 보라는 그 말입니다만은, 그러나 그걸 한자로 풀면 더 의미가 깊어져요. 한자로 풀면 어떻게 돼요? 같을 여의 보배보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보배와 같은 존재, 여보가 되어지죠.
그럼 당신은 뭘까요? 당연할 당, 그리고 몸신. 당연히 내 몸과 같은 존재라는 의미가 당신이에요. 그런 의미로 여러분 부르고 계신가요? 아니구나. 여러분 부부 호칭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 옆에 있는 부부에게, 아내에게 여보 당신 그렇게 부를 텐데, 어떤 집에서 보면 남편이 아내를 부르는데 집에 애 이름을 불러요. 예를 들면 저희 집에 애가 해강이잖아요. 근데 아내를 부르는데 강아 이래 부르는 거예요. 지금 누구를 부르는지, 강아지를 부르는지 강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어이도 아니에요. 어이 거기 그것도 아니에요. 여보다 어이 많이 불러봤네. 불려봤네 또. 여보 당신 둘 중에 하나를 하는데, 여보라고 부를 때는 보배와 같은 존재입니다 라는 의미로, 당신이라고 부를 때는 당신이 내 몸과 같은 존재입니다 라는 의미로, 자, 좌우에 계신 분에게 합니다. 그런데 옆에 너의 여자에게 여보 그러면 안 돼요. 내 여자에게, 자, 실시 실시 인사, 여보 당신. 이게 처음 공동체의 모습인 거죠. 근데 오늘처럼 여보의 의미를 배운 여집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그래서 아, 보배와 같은 존재 여보 배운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부부싸움을 안 합니까? 부부싸움 하죠. 자, 부부가 싸움을 하면 주로 누가 이깁니까? 누가 이겨요? 여자들이. 기가 세. 남자들 뭘로 쪽도 못 펴 그냥. 그냥 뭐 여자들이 타다다다다 하면 뭐 정신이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억울하니까 남자들은 주로 어떻게 합니까? 버럭질을 하죠. 한번 이렇게 확 버럭질을 하죠. 그래서 이 남자 집사님도 당신 나가! 버럭질을 했어요. 여집사님이 못 나갈 줄 알고 집을 나가버렸어. 근데 나가는데 좀 후회가 있었죠. 나가니까. 근데 잠시 후에 이 여집사님 들어오더래. 그래서 남자가 왜 들어왔냐고. 뭘 두고 갔다는 거예요. 뭘 두고 갔는데? 내 보석 그러는 거예요. 아니 우리 집 구석에 무슨 보석이 있다고. 뭐 그런 얘기하니까 여기 있지롱 그러면서 아내가 남편의 볼에다 뽀뽀를 해대더래. 여보 내 보석. 상황 끝 그냥. 와, 내가 얘기를 했습니다만 닭살입니다. 닭살. 우리는 그래 뭐한다. 야, 어떻게 그래. 닭살이지만 그렇게 진짜 여보 당신이 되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아멘.
말씀의 결론 맺을게요. 근데 앞불사 창세기 3장에 가보니까, 오늘 2장이었는데 3장에 가보니까 선악과를 먹고 난 이후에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다가 아니라 이게 변질되어져요. 3장에 가면 벌거벗어서 부끄러웠더라. 변질되어져요. 서로의 허물이 보여요. 부끄러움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담과 하와가 무화과 나무잎으로 치마를 만들고 옷을 만들어서 겨우 가리고 그렇게 오늘 설교 서두에 얘기했던 뭐 누드화처럼 그림처럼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가린다고 가려집니까? 어쩌면 인류 역사는 부끄러움을 가리는 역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지식의 나뭇잎으로 가립니다. 어떤 사람은 명예의 나뭇잎으로 가립니다. 어떤 사람은 권력으로, 어떤 사람은 돈으로. 그럼 그게 가려집니까? 좀 지나면 바싹 마르고 아무 소용이 없죠. 하나님이 이걸 해결해 주세요. 어떻게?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이제 3장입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예, 가죽옷은 영구적이에요. 가죽옷은 죄로 인하여 벌거벗음을 깨달은 이 아담과 하와의 수치를 덮어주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인 거죠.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라는 성경적 원리를 미리 보여주는 복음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죽옷은요, 누군가의 희생 위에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가죽옷은 누군가가 피를 흘려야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창세기 3장이지만 뭘 예표합니까? 누굽니까 이게? 우린 다 알아요. 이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내 남편이 가죽옷을 지음받지 못했어. 내 아내가 가죽옷이 없고 무화과 쪼가리 해가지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 우리 자녀가. 오늘 설교를 들으면서 처음에는 재미나기 시작했습니다만은 여러분 가운데 점점 점점 표정이 굳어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바로 이 문제예요. 불신 남편, 불신 아내. 돕는 배필로 지음받았다는 것도 알겠어요. 연합하여 서로 헌신하고 희생해서 한 몸을 이룬다는 것도 알겠어요. 근데 내 남편에게 가죽옷이 없어. 내 아내에게 가죽옷이 없어. 하나님이 지어주시는 가죽옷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불신 남편, 불신 아내, 불신 가족을 위해서 그동안 미뤄뒀던 기도, 여러분 다시 시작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새벽을 깨워 다시 나와서 불신 자녀를 위한 기도를 여러분 다시 시작하셔야 됩니다. 원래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 이 영혼들을 다 살려냄으로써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처음 공동체로 다 돌아갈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